짧게 기도 제목 나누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영현 전도사입니다. 어, 오늘 제 옆에 어, 굉장히 어, 귀한 우리 아, 한 분을 제가 모셨는데요. 어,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이왕재 교수님입니다. 어, 교수님, 우리 구독자분께 한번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이왕재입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그 스크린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
네, 최근에 이 한국교회에서 가장 앞장서셔가지고 이 진짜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교수님이 앞장서서 외쳐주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참 이렇게 감명 깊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네, 이렇게 인터뷰하게 되니까 참 어, 감회가 새롭습니다.
<laughs> 예, 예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목사, 그 우리 박사님이 이, 어, 이 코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이제 권위를 가지고 계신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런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떠한 이 관점으로 이것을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한국교회 분들에게 좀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 저는 사실 맨 처음에는 그 이 감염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역병 아니에요.
예.
역병을 없애는 학문이 면역학입니다. 면, 역병을 면하게 한다. 그래서 사실 제 전공 분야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내가 의사고, 또 전 비타민씨를 전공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쪽은 이미 오래전부터 제가 좀 이렇게 보아온 부분이고 해서 그냥 단순히 그런 국민 건강 차원에서 맨 처음에는 어, 살펴봤고, 어, 뭐 당연히 정부에서는 뭐 방역이랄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과학을 근거로 해서 물론 뭐 어, 이 시행착오는 뭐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시행착오는 아무리 그 이 좋은 그 이 방역 프로토콜이 있어도 그걸 시행하시는 분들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뭐 시행착오 있을 수밖에 없어요. 뭐 난 그런 걸 지금 탓하자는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맨 처음에는 <clears throat> 과학적인 근거에 나에 근거에서 나름대로 그냥 뭐 하기 때문에 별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이 년이 지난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결코 의학이라는 과학을 바탕으로 하지도 않을 뿐더러 아 이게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세력과 적그리스도의 싸움이라는 사실을 사실을 알게 된 거죠. 그러니까.